안녕하세요, 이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예전 한 2달 전에 머리를 잘랐던 그 모델인데 지금 머리를 기르고 있는 중이어서 이 기장에서 머리를 기를 수 있게 이런 뭉친 부분들을 좀 가볍게 해주면서 더 머리를 잘 기를 수 있게 도와주는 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단 스타일은 리프컷 같은 스타일인데 지금 위에 기장이 현저하게 많이 길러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밸런스를 위해서 위에 기장을 자르는 것보다 옆에 뚱뚱한 거를 조절을 해줘서 뚱뚱하고 뒷부분이 무거운 헤비한 부분을 조절을 해줘서 위에 부분 길이 긴 거를 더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도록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포인트로 생각을 한다고 하면 특히 지금 이 모델 친구는 occipital bone 자체는 굉장히 높은 곳에 있는데 다른 부분이 이렇게 점핑이 굉장히 많은 스타일이거든요. 뒤에도 그렇고. 그래서 너무 이 점핑 부분을 짧게 치면 더 떠오르기 때문에 가볍게 선만 정리해주고, 그리고 무거운데 층을 살짝 내주고, 그리고 여기 밖에 라인 같은 경우는 점핑 때문에 더 내려오진 않았어요. 근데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길게 내려와 있거든요, 뿌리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가볍게 해서 전체적인 밑에 뒷머리 밸런스를 좀 잡아주고 머리를 기를 수 있게 도움이 되게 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부분도 층을 내면 슬림해지긴 하지만 이제 기르고 있는 스타일을 기르고 있기 때문에 머리 스타일을 지금 보시면 이런 데 뚱뚱한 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먼저 기르시는 분은 먼저 이제 튜닝 가위로 살짝 무게감을 먼저 정리를 해줘요. 지금 상대성으로 이쪽보다 여기가 저 금방 슬림해졌죠? 블럭을 나눠서 잘랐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위에 기장을 많이 줄이는 것보다 지금 보시면 줄이면 여기가 또 튕겨 하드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길이는 조금 놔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머리를 살짝 건조한 다음에 드라이를 살짝 하고 그때 잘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윗길이는 블럭을 나누는 상태에 투블럭처럼 기르는 걸로 하고, 나중에 이런 뚱뚱한 부분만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게 머리를 올려서 스타일을 하더라도 길이는 지금 적당하거든요. 앞머리는. 그러니까 앞머리를 내리는 스타일로 하셔더라도 앞머리를 너무 짧게 짜면 이 층 밸런스 때문에 나중에 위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앞머리는 그냥 끝에만 삐져나오고 가닥가닥 긴 것만 정리를 해 볼게요. 자, 길이는 어느 정도 자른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윗길이에 비해 여기가 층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top 부분을 제외하고 층을 살짝만 내서 길렀을 때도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게 도와주게끔 커트를 하시는 게 좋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볍게만. 지금 보시면 옆에 뚱뚱한 거 이런 부분만 좀 정리를 하고, 이런 데 부분도 모델이 좀 슬림하게 내려올 수 있게, 앞쪽은 예전에 올린 머리를 올릴 수 있게끔 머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앞쪽은 이미 살짝 가볍거든요. 그러니까 앞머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좀 가볍게 할 거고, 숱이 굉장히 많아요. 많다 보니까 안쪽 질감도 조금 없애서 자라는 동안 불편하지 않게 해주는 게 제일 우선인 것 같습니다. 자, 그때는 어느 정도 질감 처리가 다 된 것 같거든요. 옆에로 살짝 보셔도 되겠지만 이 결감이 자동으로 이렇게 사는 게 끝에 부분이 뭉쳐지면 이 끝에가 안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아래쪽 무거운 쪽을 먼저 가볍게 해준 거고, 그리고 이제 더 무거우면 이 부분을 좀 더 가볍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제품은 오일 타입형 왁스를 가볍게 툭툭 쳐서 결 느낌을 최대한 살려주고, 이러한 모델분들 오시면 저는 매직을 권장은 하지 않거든요. 그냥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도 훨씬 좋기 때문에 매직보다는 모발 개개인이 잘 움직이고 컨디션에 맞게 디자인 자체가 좀 예뻐 보일 수 있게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펴지는 느낌이 좋으신 분은 매직을 권장을 하지만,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 여기 결감 줄 때 뭔가를 이렇게 준다고 생각하는데, 이 결감은 여기를 빗질을 해주셔야, 위에를 빗질을 해주셔야 결감이 훨씬 더 잘 살거든요. 옆에를 빗질하는 것보다. 자, 이렇게 정도 하면 뭐 혼자서도 이렇게 어느 정도 충분히 손질할 수 있으니까 그냥 곱슬, 자기의 가진 곱슬 같은 걸로 뭐 구렛나루도 이렇게 뭐 피고 이렇게 하면 예쁘겠지만, 저는 반대로 그냥 이런 부분이 더 예뻐 보여서 나중에 뭐 모자를 쓰더라도 이런 부분이 꺾이는 게 더 훨씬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머리는 제가 원하는 것처럼 구렛나루 뻗치는 느낌 저도 좋아가지고 원장님 이번 해주신 머리 아주 만족하는 것 같아요.
이러고 조금 스타일을 유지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좀 핀 스타일을 하나 원하시면 그때는 매직 같은 거랑 다운펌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운펌이나 이런 걸 하면 다 좋지만 그래도 손님들이 자기 모발을 가지고 연출을 해봐야 평상시에도 길렀을 때 그 자연스러움 때문에 손질도 유효하게 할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머리를 잘라주고 제가 드라이를 너무 해주면 집에 가서 대부분 피드백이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모발이나 모류 이런 거를 활용을 해서 스타일링을 해주는 게 제일 좋고, 그거에 대해 손님들도 만족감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